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3년 3월 31일 금요일. 좋은 일을 했어요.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문둥병에 걸렸던 시몬의 집에 계셨을 때입니다. 한 여자가 비싼 향유 한 병을 가지고 와 식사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이 향유를 부었습니다. 이 광경을 본 제자들이 화를 냈습니다.
왜 이 값비싼 향유를 낭비하는 것이오? 그것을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이것을 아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이 여자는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준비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 그를 기억할 것이다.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향기로운 기름을 예수님 머리에 부었어요. 제자들은 값비싼 기름을 함부로 썼다고 여자를 나무랐어요. 기름을 팔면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다며 투덜거렸어요. 어려운 이웃은 언제든지 도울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은 한 번뿐이에요. 여자는 자기가 가진 가장 값진 기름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님을 높였어요. 예수님은 여자가 한 행동을 좋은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귀한 것을 아끼지 않은 여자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크게 칭찬하셨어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는 그 사랑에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요? 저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는 믿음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